침례를 받은 사람들은 그렇게 삽니다. 서로 사랑하며 살아요. 그리고 그 일을 어떻게 이루셔요? 세우시는 거예요. 세우셔서 그 일을 하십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셔요. 그러니 교회가 책임이 있어요. 명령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 되도록 누굴 세우셨어요? 교회를 세우셨어요. 교회는 담임 목사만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예요. 우리가 교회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니 여기 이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의 명하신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책임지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우리들이에요. 침례받았으니 네가 알아서 살아가라가 아니에요. 책임은 누구에게 있어요? 주님에게 있어요. 왜? 주께서 명하시고 주가 세우시고 주가 택하셨어요. 주가 책임이 있으시고 세우신 사람이 책임이 있습니다. 예수 믿고 침례 받으신 분들, 주님이 주신 침례를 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 달리 살아가야 될 거예요. 하지만 그 사람들에게 맡겨놓으신 거 아닙니다. 주님이 구원하시듯 주께서 침례를 주시듯 주께서 이 사람들의 삶을 책임지실 겁니다. 주님이 책임지실 거예요. 누굴 통해서? 세운 교회를 통해서 책임집니다.